사 번. 보통 숙제는 consist of 뭐뭐로 구성되다지. 그래서 주의할 건 이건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태를 쓰지 않는다. 나올 때마다 기억하도록 해라. 어떤 배정된 과제로 구성된다. 계획된 뭐 되기로 이렇게 수동태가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수업 시간 외부 바깥에서 어, 되기로 계획된 과제, 그게 숙제지. 그런데 이게 선포관대 명사절 주어야. 그 단어 숙제가 어, 설명하지 않는 것은 그 과제의 질이나 양이다. 즉 이것이 현실인데 어떤 현실이냐? 숙제에 관한 토론을 힘들게 어렵게 만드는 현실이야. Challenging 하면 힘든, 어려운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. 왜냐하면 그것이 어, 다 어휘의 전쟁으로 바뀌기 때문이다. 즉 어휘의 전쟁이란 말이 무슨 말이야? 숙제라는 게 뭔지를 정의하는 그 정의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숙제에 대해서 토론할 때 어떤 단어를 써야 될지, 숙제가 이걸 의미하는지 아니면 저걸 의미하는지 혼돈에 빠지게 되기 때문에 토론이 어렵다. 이거의 주제가 되겠다. 예를 들면 두 사람이 그들 아- 아이들의 숙제를 토론한다면 한 사람은 이게 두 명일 둘일 때는 하나가 one이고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가 되겠지, 그지? 음, 한 사람은 어, 이렇게 분노하고 있을 수도 있다. 뭐에 반대해서? 아무 생각 없는 연습 문제에 대해서. 반면 다른 사람은 in favor of 찬성하는 찬성하는지 신중하게 만들어진 활동에 대해서 찬성한다. 뭐 하는? 프롬 목적어 to 오형식이 되겠지. 학생들이 심사숙고하고 뭔가 창, 창조하도록 이렇게 향상시키는 활동을 찬성하는 반면에 이렇게 되지. 그러니까 숙제라는 거의 정의가 한 명은 뭐야? 어, 아무 생각 없는 무의미한 어, 연습 연습 문제라고 생각하고 또 한 사람은 학생들을 이렇게 깊이 생각하고 뭔가 창조하게 만드는 활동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토론이 되지가 않겠지. 그래서 구체적인 특정한 활동의 이름 명명하는 것 대신에 그들 둘 다 refer to A as B, A를 B로 부르다지. 그 과제를 단순히 그냥 homework이라고 부른다. 그래서 한 부모는 궁금해한다. 왜 도대체 이 on earth는 의문문을 강조하는 구가 되겠지, 그지? 어, 전명구가 되겠다. 왜 도대체 누, 누가 어, 찬성하는 찬성자인지, 뭐를? 아무 의미 없는 숙제를. 반면 또 다른 사람은 이해할 수 없다. 왜 부모가 그들의 아이가 하, 하기를 원치 않는지. 뭐를? 어, 뭔가 관련성 있고 창의적인 과제를 집에서. Neither는 둘 다 아닌 뜻으로 단수 취급한다. 알겠지? 두 부모 다 이해하지 못한다. 다른 사람의 관점을. 왜냐하면 그들은 똑같은 숙제에 관한 똑같은 단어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. 그렇지? 이거의 주제가 되겠다. 참고해서 주제를 우리말로 정리해 보도록 해라. 다음.